이 화성의 아들 MC 이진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뭐야? 내가 여기 화성 뱃놀이 축제 홍보대사잖아. 여기 동창에서 10명인데 나 말고 연예인이 5명 더 있어. 진짜로? 근데
왜 아일릿 아니야?
나도 제일 좋아하는 스트로베리.
아, 좋네. 마재용이랑 똑같은데요? 너 아직도 아이유가 너 출사의 무대로 생각하니? 야! 아일릿 좋은 기운 받아가겠다, 진짜.
야, 기깔나요.
찍었어?
할게요.
나 제스처 뭐였지?
갈매기! 갈매기!
쉽지 않다. 우겨주시면 안 돼요?
우기면 저거로 좀 되겠다.
봄 소풍 운동회를 시작!
노라일리씨!
자, 가자! 그렇지! 그렇지! 네가 훨씬 체력이 좋아! 그렇지! 밟아! 그렇지!
슈퍼 이끌림.